대삼식당 뭐
이거 또 빠졌어.
버려.
이거 또 빠졌어.
한국어로 써있으니 반갑구만. 이마트 14. 불도장.
3 플러스 3명밖에 못 타.
여기? 200km 넘으면 안 되네. 이렇게만 보면 한국인 줄 모르겠다. 말레이인지 한국인지. 다오래?
65인가? 우리 부추전까지 하면 100 조금 넘을 거야. 불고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맛있어.
수랑 나오자마자 냉큼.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왔었나봐요. 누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페트로나스 주유소. 기사는 어디 갔을까? 우리를 버려두고 사라짐. 우리가 갖고 가자.
여기 갔어요. 안 보이네? 저기에서 그 교통카드 충전을 해야지만 톨비를 낼 수 있다 그래서 충전하러 갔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진짜 제가 말레이시아 살았던 모든 집을 다 본 집이에요. 유일하게.
아니 어쩌다 보니.
어쩌다 보니 그렇긴 한데 여기가 우리 그냥 신혼집으로 제일
어쩌다 보니.
여보 예전 살던 데가 어디야?
여기
이쪽이에요? 아, 저쪽에.
보이지? 저거예요?
어디 여보?
주황색, 노란색 막 그렇게 보이는 데 있죠?
저기네. 저기 주황 색깔.
테두리?
네.
응.
거기 주황색 뒤면 보라 색깔로 테두리 된 데 보여요?
아, 예.
주황색 뒤에. 거기가 블락이 한 5동인가 있어요.
아, 예.
그 중에.
거기 살았어.
아, 진짜?
나 찍을래 이거.
저기 바로 앞에가 그럼 전철역? 모노레일?
네, 맞아요.
응.
그냥 이렇게 가도 되는 건가?
여기가 주말 되면 야시장 썼는데
아.
이렇게 큰
이거 그럼 닭꼬치예요?
네, 닭꼬치 같은 거.
맛있을 거야.
이거 이 땅콩 소스랑 먹는 게 대박.
이거 보자, 저.
아,
근데 이거 새거 없었어?
얘는 뭐야, 얘는?
이거는 Fried garlic
새우.
아,
brownie. 응.
맛있겠다.
언니도 해 먹는구나. 하긴 결혼해서 오빠랑 있으니까 해 먹어야지.
왜냐면 맛있어요. 이게 너 진짜 안 먹어봤어?
응.
이게 뭐예요?
아니, 칠리크랩 먹어보긴 했어,
칠리 crab이라고.
칠리 크랩?
언니. 근데 여기서는 안 먹었지.
아, 여기서 안 먹어.
응. 싱가포르에서 먹었어.
아, 맞아. 이거 싱가포르 오면 두 배, 돈 2배 주고 먹어야 되는 거야.